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상권이 다 죽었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상권이 죽는 게 아니고 늘어나는 거다. 이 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부제로는 자영업자의 탈을 쓴 대기업 노예들이라고 한번 지어봤는데요. 툭하면 뉴스에 매스컴에서 기존 유명 상권이 죽어가고 있다고, 뭐 명동이나 서울 중심 상가들도 한국인은 떠난 지 오래고 중국인들이 어느 정도 채워졌다가 요즘은 중국인들도 없어가지고 폐업을 준비한다고 그렇게 보도들이 나옵니다. 그 동네에 골목 상권까지 죽어간다고 그걸 또 살리겠다고 또 방송으로 또 쇼를 하고, 기껏해야 카드 수수료 정도 내려준다고 하고, 뭐 영세 자영업자들한테 대출이자 정도 낮춰주고 그걸 유예해주는 뭐 이런 것들을 뭐 지원이랍시고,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을 위한, 어떻게 보면 지원을 위한 지원, 뭐 이런 것들을 큰 의미 없이 하고 있는데, 사실 정말 제 입장에선 답답해 죽겠어요. 소비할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온라인 쇼핑몰까지 포화된 상태에서 오프라인 상권까지 너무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중국에 가면 중국 제1의 부자라고 불리는 완다그룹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왕젠민이라고 하는 그런 회장이 있는 완다 프라자라는 곳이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겠는데, 단순히 하나의 거대한 복합 위락 쇼핑, 이런 것들을 위한 건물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의 상권입니다. 그곳에 가면 백화점 같은 쇼핑을 넘어서 가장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창고형 할인마트도 붙어 있고요. 전국 유명 프랜차이즈 맛집들도 집결되어 있고, 영화관에, 뭐 술집에, 뭐 노래방에, 당구장에, 뭐 스포츠 시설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또 주차장은 얼마나 넓은데요. 게다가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황사나 추위, 뭐 더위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즘엔 어떤지 몰라도 담배 같은 경우도 관대한 나라라서 그런지 몰라도, 물론 금지는 하지만 실내 복도에서도 담배 피우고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심심찮게 보이고요. 술 마시고 노래방을 갔다가 또 대리기사 부르잖아요. 그러면 수많은 대리기사들이 그 주차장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찾아오는 게 아니라, 일부러 대리를 불렀기 때문에 딴 데서 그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이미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대리기사를 기다릴 필요도 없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모든 결제는 뭐 위챗이라고 불리는 카카오톡 같은 건데, 그런 메신저로 그냥 카운터 앞에서 바코드만 뭐 툭 대면 모든 게 결제가 완료가 되고, 카드 수수료라는 것도 아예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대리기사도 택시기사처럼 미터기로 돈을 받습니다. 가까운 거리면 기본 금액 10,000원이 아니라 미터 금액 3,000원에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랑 비슷한 것들이 한국에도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것들을 계속해서 허용을 한 거고 말이죠. 예전에는 이마트라고 하는 뭐 홈플러스라고 하는 그런 대형마트가 유동을 흡수했다면, 이젠 그 모든 것이 집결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쇼핑과 관련된 게 아니라 문화시설, 위락시설까지 다 복합되어 있는 그런 뭐 현대시티몰이나 스타필드 뭐 이런 복합 최신 쾌적 상권들이 기존 상권들을 아예 대체를 하고 있고요. 기존 상권에 있던 사람들은 영문을 모른 채 망해가기 시작합니다. 이미 개발 호재를 알고서 싼 값에 땅을 매입해 놨다가 어느 정도 새로운 상권의 세대수가 채워지기를 기다리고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몇 년에 걸쳐서 모였을 때 오픈을 해서 기존 장사하던 사람들은 바로 다 그 오픈과 동시에 깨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미리 아파트가 몇 세대가 들어오는 도시가 생긴다. 그렇게 들어오는 상권이라는 걸 확인하고요. 적당한 거리에, 어떻게 보면 중심으로 오면 비싸니까 적당히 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거리에다가 대형 쇼핑몰 부지를 사놓고요. 상권 형성 초창기에는 타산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 그렇게 타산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상권 형성 초창기에는 각 상권 중심 쪽에 조감도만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혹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카페거리라고 하는 그렇게 불리는 곳을 만들어 놓고, 뭐 카페거리라는 명칭이 아니면 또 어떤 곳은 또 에비뉴 프랑이라고 불리는 고급 상가 뭐 그런 스트리트 몰들을 만들어 놓고요. 또 아베뉴 프랑이라는 명칭이 아니면 또 어떤 곳은 수변공원이라는 그런 명칭의 뭐 상가 스트리트들을 만들어 놓고요. 뭐 그게 아니면 뭐 트랜짓몰이라고 하는 뭐 그런 스트리트몰 그런 이름으로다가 또 상권을 만들어 놓고요. 영세 자영업자들을 일단 첫 번째로 그곳에다 집어넣고, 대형 쇼핑몰이 차 타고 5분에서 10분 거리에 오픈을 하게 되면 미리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그 수요에 맞춰서 장사를 하려고 했던, 어떻게 보면 상권이 살아나기만을 기다렸던 그 미리 들어온 그 서민들은 15분 거리, 10분 거리 하는 그 대형 어떻게 보면 상권이 생기면서 연쇄적으로 줄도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망해갔던 상권 이름들이 지금 지나고 나면은 뭐 정자동 카페거리라는 이름도 있었고, 뭐 죽전 카페거리, 뭐 판교 에비뉴프랑, 뭐 광교 에비뉴프랑, 뭐 김포 한강 수변공원, 뭐 하남 수변공원, 위례 트랜짓몰, 그 외에 지방에 들어간 그런 혁신도시 안에 들어갔던 그 모든 그 몰들 지금도 망하는 중입니다. 그냥 끝이에요. 어떻게 이깁니까? 내 음식이 맛있다고 올 것 같죠. 어디다 주차를 할 것이며 주차비도 부담이 되고, 그런 곳들 보면은 찾아왔을 때 뭐 주차 될 만한 곳도 굉장히 궁색하게 해놓습니다. 어떻게 보면 분양하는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냥 치고 빠지기만 좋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언뜻 보면은 눈으로 봤을 때 이쁘게만 보이고 실속은 차릴 수가 없게끔 만들어 놓은 상권에 불과한 겁니다. 주차장이 있어도 뭐 주차비도 부담이 되고 복합시설 없이 따로 우리가 시간을 때울 만한 것도 없고 문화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위락시설도 없이 그냥 딸랑 음식점만 있는데 그런 것들만 먹으러 가기도 애매하고요. 오늘 춥다는데 뭐 덥다는데 미세먼지가 심하다던데 황사가 엄청 심하다던데 밖으로 다니기 애매한 상황은 점점 더 심해지고요.
그렇다고 반면에 그 대형 복합 상가, 그 몰에 들어간 자영업자들은 돈 벌 것처럼 보이시나요? 수수료라는 이름의 살인적인 임대료, 계약기간이 끝나면 바로 나와야 되는 그런 파리 목숨, 초기 투자금은 건지지도 못하고 매년 유행하는 아이템에 맞춰서 강자들의 입맛대로 인테리어나 메뉴들도 계속해서 바꿔줘야 되고요. 강자들은 또 그 어마어마한 유동자금으로 또다시 싸게 어딘가를 또 매입할 거고요. 또 그것을 누군가는 새롭게 짓도록 허용할 거고, 그 새로 생긴 상권으로 해서 그 근처 아파트 값은 또 올라갈 거고, 누군가는 망하고 또 누군가는 상대적인 박탈감에 빠지게 되겠죠. 예전에는 대형 쇼핑몰이라고 할 수 있는 스타필드나 뭐 현대 뭐 시티몰이라든지 뭐 트레이더스 뭐 이런 곳이 있었다면은 이제는 동네까지 조그만 쇼핑몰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얼마 전에 용인의 그 기흥역, 원래는 거기 진짜 시골이었거든요. 근데 그 시골에 아파트들이 생기고 뭐 우리 처형이 또 이사를 갔다고 했길래 집들이를 갔다가 AKN 쇼핑몰이라는 곳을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들어가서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형 쇼핑몰이 아니라 동네 쇼핑몰로서 진짜 동네 쇼핑몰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규모는 작았지만 그 안에 정말 없는 가게들이 없더라고요. 맛집들은 물론이고 병원, 카페, 학원, 테마파크, 뭐 마트 뭐 이런 것들은 규모도 최소화를 시켰지만 부담 없는 가격으로 또 파는 올리브영이라든지 뭐 다이소 뭐 이런 것까지 그곳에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일요일에도 뭐 상가 자체 사람들하고 어떤 규약을 맺었는지 모르지만 일요일에도 문을 여는 그런 병원까지도 있고 저라도 그곳에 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곳에 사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겠지만 그 지역에서 먹고 살던 상인들은 아마 죽어나갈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들어온 상인들도 그저 매출을 높이는 기계일 뿐 나의 재산권을 주장할 근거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저 1년, 2년, 뭐 정말 길게는 5년 파리 목숨으로 살다가 나오게 되겠죠. 새로운 상권 이제는 정말 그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만들게 한다고 하더라도, 상권을 새롭게 만들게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거기에 들어가 가지고 장사를 해서 돈을 벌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그 을의 입장에서도 뭐 계약서 같은 것도 좀 살펴봐 주시고요. 열심히 해서 자리 잡은 내 자리, 그 권리를 여태까지 살려놓은 그 사람들일 거잖아요. 그 권리를 조금이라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라도 무언가라도 좀 해주세요. 그냥 빈손으로 나오면 그 사람 그냥 또 죽는 겁니다. 죽어라고 열심히 일해서 그 상권의 가치와 그 가게의 가치를 높인 사람은 임차인들인데 왜 그 열매는 다 강자들이 가져가게 하는 겁니까? 자영업자의 탈을 쓴 그 대기업 노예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겠다는 거예요. 이미 그들이 들어간 곳은 어차피 늦었습니다.
올여름 정말 덥습니다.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중국은 예전부터 여름에는 진짜 40도 이상으로 더웠고 황사랑 미세먼지도 원래 있었습니다. 그쪽 사람들도 스타필드 가듯이 돈 좀 있는 사람들은 깔끔하고 시설 괜찮고 쾌적한 그런 완다프라자로 향하게 되고, 저소득층 위주로 그야말로 동네 주택상가 앞에서 에어컨도 없이 그렇게 웃통 까고 바깥에서 맥주를 마십니다. 슬럼화가 본격화된 곳에서 그들의 세계가, 그 저소득층들만의 세계가 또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양꼬치인 칭따오 맥주가 그곳에서는 정말 쌉니다. 그렇게 실컷 먹어도 가격만 보게 되면 정말 좀 흐뭇해지죠. 대신 뭐 청결하거나 쾌적함은 없겠지만 어쨌든 가격은 싸고 그 가격 싼 걸 이용할 사람들만 모여서 살게 될 거예요. 그렇게 우리나라도 되겠죠. 그야말로 동네 장사는 정말 싸구려들만 통하게 될 거고, 새롭게 대형 복합 상권으로 사람들이 다 몰리게 될 거고요. 기존 상권은 권리금이고 뭐고 다 망해서 나간 다음에 새롭게 재편이 되겠죠. 레스토랑이 있던 자리가 싸구려 우동집으로 바뀌게 되고요. 월세 300만 원이었던 곳이 100만 원 이하로 아마 내려가게 될 겁니다. 평생 모아서 산 분양상권은 똥값으로 돼서 이자 갚는 그런 상가 푸어들 엄청나게 늘어나게 될 거고요. 전재산을 건 임차인들은 속절없이 망하거나 그야말로 딱 밥만 먹고 사는 구조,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돈 없고 차 없는 학생들이나 뭐 청년들은 올 수도 있어요. 죽게 살기로 그곳에서는 박리다매로 어떻게 보면 죽어라고 버티면서 살게 될 거고요. 있는 놈은 계속 있을 거고 없는 놈은 계속 이런 식으로 딱 밥만 먹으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참 이런 걸 보면은 정말 짜증이 납니다. 앞서 이야기한 이야기들이 새롭게 창업을 준비하고 자영업으로 앞으로 업을 하시겠다는 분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랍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